마치 자기들은 무슨 짓을 해도 절대 수사하면 안 되는 초헌법적인 특권 계급인 양 행동했습니다. 권력이 물라면 물고 덮으라면 덮는 사냥개 같은 검찰을 만드는 것을 검찰개혁이라고 사기치고 거짓말했습니다. 지금 권력비리 수사는 완전히 봉쇄됐고 서민들의 고소고발장은 알아서 증거 찾아오라는 무책임한 말과 함께 경찰서에서 반려되고 있습니다. 동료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정의와 상식의 법치를 앞으로 법무부가 나아가야 할 방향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론스타가 청구한 청구액보다 많이 감액되기는 했습니다만 정부는 이번 중재판정부의 판정에 대해서 수용하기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피 같은 세금이 단 한 푼도 유출되지 않아야 한다는 각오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처음 인사드립니다. 한동훈입니다. 혼돈으로 무너질지 아니면 위기를 극복할지를
국민의힘은 이번 총선 패배로 한동훈 비대위 체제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국민의 뜻을 준엄하게 받아들이고 저부터 깊이 반성합니다.
당이 국민의 마음을 얻지 못했다며 그 책임은 오롯이 자신한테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로 한동훈 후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오늘 지난 16일 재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한 부산 금정구를 찾았습니다. 금정구 서동의 전통시장에서 재보궐선거로 당선된 윤일현 구청장과 함께 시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지지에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헌법 질서 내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문제를 바로잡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안심해 주십시오. 저희가 반드시 위헌 위법한 계엄 선포를 바로잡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직을 내려놓습니다. 이번 탄핵 찬성을 후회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여전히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나라가 잘 되게 하는 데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 저를 지키려고 나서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제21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합니다. 당대표를 했던 사람으로서 반성합니다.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도 결국 제가 말하는 방법으로 탄핵
계엄의 바다를 건너게 될 겁니다.
한국 정부가 외국계 사모펀드 론스타와의 국제 투자 분쟁에서 승소했습니다. 당시 법무부 장관으로 소송을 추진했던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이번 정부의 자화자찬 대신 반성하고 사과하라고 비판했습니다.
오늘 저는 제명당했습니다. 우리가 이 당과 보수의 주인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다려 주십시오. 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